나이가 들면 들수록 패션에 신경을 더 많이 써야 됩니다. 신경 쓰기 귀찮고 편한 것만 찾게 되어 그냥 아무렇게나 입자라는 생각 때문에 대충 입고 다니면 실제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이게 느낌을 받으셨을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기에 조금만 신경을 써주시면 그 효과는 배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코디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 색조합이라고 생각합니다. 색조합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이거 하나만 잘하셔도 훨씬 괜찮은 나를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 색조합을 어떻게 할 것이냐? 바로 포인트 컬러입니다. 디자인이나 화려한 옷들 말고 클래식하고 모던한 스타일의 포인트 컬러 하나만 딱 넣어주는 겁니다. 그럼 훨씬 고급스럽고 어려 보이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포인트 컬러는 무채색보다 밝은 계열의 색, 베이지, 네이비, 그레이, 다른 색들도 있겠죠. 이제 아이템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셔츠, 니트, 맨투맨인데요. 이런 가장 기본적인 아이템은 핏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자신의 체형에 맞춰서 입는 것이 제일 좋고요. 오버핏은 살짝 루즈해서 올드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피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티셔츠나 셔츠로 레이어드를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색상도 어두운 계열보다는 아까 말씀드린 밝은 계열로 선택을 하시면 훨씬 영해 보이는 느낌을 줍니다. 실제로 바지, 바지도 핏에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보통 엄청 크거나 기장을 길게 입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그런 핏 하나 때문에 스타일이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거 말고 그 반대로 가시면 돼요. 기장은 살짝 크롭하게, 통은 tapered fit으로 입으시면 괜찮은 핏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거 하나만 바꾸셔도 스타일이 훨씬 좋아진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컬러도 뭐 청, 베이지, 그레이 등등 뭐 밝은 계열의 컬러로 매칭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슈트인데, 남자 하면 슈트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남자에게는 필수적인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중년 때 입는 슈트는 또 다른 느낌이라 젊을 때는 표현할 수 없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슈트도 일반적인 정장의 느낌이 아니라 캐주얼한 느낌으로 코디를 하셔야 됩니다. 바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크롭하고 좀 tapered fit으로 입어주시고, 자켓은 살짝 여유 있는 핏으로 입으시면 됩니다. 이너도 셔츠가 아닌 티셔츠, 니트 이런 캐주얼한 아이템으로 가셔야 됩니다. 신발은 구두가 아닌 운동화, 로퍼 이런 걸로 매칭을 하시면은 훨씬 영해 보이는 느낌을 줍니다. 컬러도 계속 말씀드린 대로 밝은 계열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포인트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색조합과 신경을 많이 써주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코디의 예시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첫 번째로 청청 코디인데 위아래 같은 색감인 진청으로 맞추고 스카프로 이 포인트를 줬습니다. 이때 이 신발의 색상과 스카프의 색상도 맞춰서 더욱 세련돼 보이게 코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캐주얼 자켓인데 네이비 자켓과 이너는 tone on tone으로 색상을 맞춰주고 바지는 흰색으로 매칭을 했습니다. 이 슈트도 좋지만 이렇게 캐주얼한 느낌으로 달리 코디를 한다면 질리지 않고 다양하게 코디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짚고 넘어가야 할 포인트는 아이템 자체, 코디 자체 화려하거나 튀는 것이 아니고 클래식하고 베이직한 코디에 딱 한 가지 포인트만 넣어줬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옷의 핏까지 신경을 쓰신다면 십 년은 더 어려 보이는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신감도 올라가고 성공한 남자라는 느낌도 나기 때문에 전보다 훨씬 좋은 일들이 많이 생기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알려드린 코디 그대로 따라만 하셔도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경을 많이 안 쓰기 때문에 더 큰 효과를 누릴 수 있으실 겁니다. 오늘부터 알려드린 코디 좀 활용하셔서 더 멋있고 스타일리시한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